지금부터는 이제 지금은 자바 내부에서 페이지 데이터 가져올 때 10개를 가져오도록 시킨 거고요. 그 화면단에서 10페이지, 거의 뭐 1페이지, 2페이지 이런 걸 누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저희가 페이지에다가 이제 물음표 쓰고 직접 testing할 때는 페이지가 뭐 2페이지예요. 이렇게 이제 쓰셔야 되는데 현재 페이지가 2페이지예요. 뭐 이렇게 쓰셔야 되는데 2페이지는 데이터가 없죠. 그리고 이제 2페이지 자체가 없습니다. 페이지 자체가. 아시겠죠? 현재는 1페이지밖에 없기 때문에 그 2페이지 뭐 페이지 per page number 이런 데이터를 같이 넘겨서 쓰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사용자한테 이렇게 입력하라고 못 시키죠? 그러니까 클릭을 할 수 있도록 시켜야 되는데 그런 거를 이제 paginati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프로그램을 좀 길게 짜셔야 되는데요. 길게 짜기 위해서 이제 이미 짜놓은 거를 활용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저희 이렇게 카페 가보시면 여기 이제 pagination이라고 지금 이제 쓰시면 pagination 이렇게 써보시면 pagination의 그 하단 부분 pagination 처리 소스와 하단 부분에 뭐 검색 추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최근 거 그냥 다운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거 이제 검색 소스를 받아가지고 쓰시는데 그 여러분들이 파라미터로 받아지는 거는 이제 page object를 그냥 통째로 넘겨주시면 되는 걸로 되시고, 그 다음에 이제 URL 부분을 그 리스트 URL 부분 여기 보시면 보여줄 리스트에서 pagination 부분이 리스트니까 리스트 URL을 뭘로 쓸 건지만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요거는 JSP로 쓰시면 여러분들이 JSP로 쓰시면 뭐 list.jsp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스프링이나 이런 걸 쓰면 그냥 리스트이거나 아니면 list.do 이렇게 쓰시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URL이 자꾸 바뀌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바뀐 거를 그냥 여기다 써라 이런 얘기예요. 그냥 리스트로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URL이 서로 틀려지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여기 받은 것을 이제 할 때 여기 리스트 URL 이렇게 물음표에서 페이지에 되는 데이터를 넘겨서 이제 쓰는 걸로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얘를 다운로드 받고 어디다 집어넣어야 되냐면 이제 라이브러리 등록해서 사용하는 게 전부 다 있으신데 이 Bootstrap 라이브러리 등록되어 산다 해서 Bootstrap 라이브러리 같은 것도 이제 등록이 되어져 있는 상태여야지 이게 동작을 되고요. <clears throat> 지금 Bootstrap 라이브러리 등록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셔서 그 프로그램들이 이렇게 쭉 돼 있는 게 있으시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운로드 받으시는데 그 요 소스에 해당되는 것인데 첨부된 파일 요거 태그를 web-rf의 tags 폴더에다가 넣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넣어서 그 jQuery 라이브러리, Bootstrap 라이브러리님이 소스에 등록이 돼 있죠.
등록이 되어 있고 얘가 있어야 화면 보일 때 이제 문제없이 돌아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list.jsp를 한번 가보시면 <clears throat> list.jsp src 밑에 메인 밑에 web 밑에 web-rf 밑에 views 밑에 board list.jsp를 가보시면 여기 이제 라이브러리 등록되어 있다 이거죠. 아시겠죠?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 설명이 나온다. 설명을 읽어가면서 한 개씩 해결하시면 돼요. 첨부된 소스를 web-rf 밑에 tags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 넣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쓰셔야 되니까 여기다가 그 저희가 web-rf 밑에 예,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요. tags라는 폴더를 만들어라. 여기다가 tags 이렇게 만들어서 폴더를 만듭니다. 이렇게 폴더 그 web-rf 밑에다가 만듭니다. web-rf 밑에 tags 되셨나요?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tags를 만들었습니다. 만들고 첨부된 파일, 여기 소스가 되어져 있는 게 이제 첨부되어 있는 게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첨부된 파일 중에서 처음 파일을 클릭하시면 여기 이제 page navigation.tag라는 게 있습니다. 내 PC에 저장 이렇게 눌러서 PC에다 저장해 주시면 되겠고요. 폴더 열기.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태그로 되어 있는 거를 복사하는 거죠. 복사하시고요. Eclipse에다가 STS에다가 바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tags에다가 바로 붙여넣기 하면 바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럼 바로 인식이 되고 F4키 안 누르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폴더에서 복사 붙여넣기 하면 F4키를 누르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 STS에서 눌러야 되는데 그 복사한 거를 바로 이제 STS를 선택해서 그 폴더를 선택하고 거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이렇게 태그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내려가 보시면 소스 이제 여기다가 잘 집어넣습니다. tags 안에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서 잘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내려오면 소스 좀 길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검색도 달려 있어서 그런데요. 여기 이제 리스트에 pagination 태그를 등록해야 돼요. 리스트 페이지에 태그 등록하는 거는 여기 이제 태그 라이브러리 이런 식으로 그 태그 라이브러리 directive 태그에 해당되는 태그 lib 뭐 directive 태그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써가지고 이렇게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면요. 여기 맨 위에다가 여기 그 꺾쇠 표시 퍼센테이지 이렇게 붙이는 거는 아무 때나 상관이 없습니다. 골뱅이 쓰시고 태그 lib 라이브러리를 이렇게 해서 등록을 하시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고 prefix 쓰시는데 그 prefix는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page object에 해당되는 거니까 뭐 page object 또는 page navigation 뭐 이렇게 해서 prefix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prefix에 해당되는 거는 이제 저희는 page navigation으로 쓰겠습니다. page nav Navigation bar에 해당되는 거니까 page object보다는 page navigation 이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태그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dir. 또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web-inf 밑에 tags라는 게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바로 등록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 개 있었다면 여러 개가 등록이 됐을 텐데 지금은 이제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한 개 등록이 됐습니다. 되셨나요? 자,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쭉 내려가 보시면 여기 이제 이렇게 그 tr 부분 이렇게 돼 있으시면서 돼 있는데 저희가 page object를 이 JSP로 안 넘기면 그 자바단에서는 page object가 있는데 여기서는 page object를 사용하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컨트롤러에서 page object도 같이 처리가 다 끝나면 넘기는 걸로 하셔야 합니다. 됐죠? 그래서 요거는 board controller에 보시면 이 순서가 중요한데요. 리스트를 뿌릴 때 그 요렇게 해서 서비스로 갔다 와야 page object가 get total row 이런 게 완성이 돼서 계산이 다 되죠. 되셨나요? 계산이 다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건 처리를 해서 쓰기 위해서 page object를 넘겨줘서 계산까지 전부 다 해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넘길 때, 그 담을 때 이렇게 이제 모델 점 쓰시고 add attribute 밑에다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다가 물론 이제 위에다 한다고 해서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 모델인데 저희가 page object로 page object라는 이름으로 object라는 이름으로 담아두시면 되고요. 이제 page object를 이렇게 담아서 넘기는 걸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미콜론 찍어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담겨야 JSP에서 사용할 수 있다 이거죠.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하단 부분에 페이지 처리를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하단 부분에 페이지 번호, pagination, 이걸 pagination이라고 하는데 pagination 처리를 위해서 이제 page object가 꼭 필요합니다. Page object가 꼭 필요함, 꼭 필요함. 여기 이제 그 total page라든지 뭐 start row, start page, end page 이런 게 계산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page object에 해당되는 것을 컨트롤 누르고 클릭하시면 이 페이지에 해당되는 게 여기 있죠. JSP 하단 부분에 페이지 하는 게 이렇게 처리해야 되는 변수들이 담겨져 있고 얘를 이제 get row 하면서 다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get total 뭐 이렇게 get total page, get total row 이걸 하면서 여기 보시면 start row, end row도 하지만 페이지 처리를 이렇게 하도록 계산하도록 넣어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페이지 처리한 것을 이제 잘 계산을 하면 이쪽에서 잘 계산을 해서 쓰시게 되면 이제 얘를 갖다 컨트롤러에서 갖다 오면은 페이지에 필요한 데이터들은 다 들어가 있는 상태 이어다 있다 이거죠. 그걸 이제 JSP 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모델에 또 담습니다. 그러면 이제 page object를 저희가 사용해 볼 수 있으십니다. 아시겠죠?
자, 그 pagination이 필요한 경우는 그 1페이지가 넘으면 표시하게 만듭니다. 1페이지가 넘으면 표시를 한다. 표시한다. 그러니까 넘다는 게 이상, 이 초과하면 1페이지가 넘으면이니까 2페이지부터 1페이지 아니고요. 2페이지 이상이 되면 pagination을 표시하는 걸로 pagination을 표시한다. 뭐 이렇게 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그 페이지 표시할 것도 없는데 그냥 그 기호만 표시하기는 좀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일단은 2페이지 이상이 되면 이제 표시하는 걸로 하시고요. 지금 데이터 꼴랑 하나예요. 하나이기 때문에 pagination이 안 나타나도록 처리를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셨죠? 자, 이제 페이지 컨트롤러 갑니다. 페이지 컨트롤러에 가시면, 페이지 JSP, list.jsp에 갑니다. 글쓰기 위에다가 pagination 하시는 게 낫겠죠. 그래서 여기 TD 해가지고 써져 있는데, 이거를 TR을 이제 한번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요. 요 TR을, PR 부분이 이제 pagination 부분인데, 여기가 이제 그 어떨 때만 보여주냐면 페이지가 2페이지 이상이면, 전체 페이지가 2페이지 이상이면 보여주는 부분에 해당이 되시고요. pagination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글쓰기는 지금 리스트니까 리스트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니까 여기 밑에 있는 것도 다섯 개로 합쳐야 되겠네요. column span을 안 했어요. 뭐 버튼이 별로 크지 않기 때문에 문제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디자인 부분에서. 근데 이렇게 column span 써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column span 해가지고 5 이렇게 써주시고요. 되시겠죠? 그 요 부분이 페이지가 이렇게 넘겼으면 썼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꺾쇠 표시 느낌표 빼기 꺾쇠 표시 쓰시고 이제 그 물어봐야 되죠. 조건을 물어봐야 돼요. if 문장입니다. 아시겠죠? if 문장은 JSTL입니다. 그래서 C 땡땡 쓰시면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if가 있습니다. if. 그래서 테스트, 그 다음에 테스트에 맞으면 여기를 보여주고 테스트에 안 맞으면 보여주지 말자. 뭐 이렇게 쓰는 거죠. 여기에 있는 것들은 테스트에 맞을 때만 보여줍니다. 아시겠죠? 그 페이지, 전체 페이지는 달러 중간에 열고 이제 page object에 page object라는 곳에 total page입니다. Total page. Total page라는 게 있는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age object에 보시면 이쪽에 저희가 그 저장 페이지 때문에 저장 변수를 만들어 놨는데 여기 있죠. Total page 되셨나요? 전체 페이지.
되시겠죠? 전체 페이지가 1페이지밖에 안 되면은 이런 게 안 보여주는 게 낫죠. 그죠? 1보다 커야 됩니다. 아시겠죠? 1보다 큰 걸로 되면은 보여주는 걸로 이렇게 쓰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요게 page object를 보여주는데요. 보여줄 때 이게 1보다 커야 한다. 뭐 이렇게 그 page object가 total page 그 page object에 있는 total page 정보가 1보다 큰 경우에만 보여주자. 되셨나요? 예, 그래서 한 줄이 더 생깁니다. page object에 해당하는 한 줄이 더 생기게 만들어 놨고요. 요 부분에다가 이제 페이지를 만드는 것을 씁니다. 꺾스페이스 쓰고요. 여기다 pagination, 네, pagination이고 URI는 뭐 list.do에 해당이 되고 page object에 저거는 골, 그 달러 중괄호 열고 page object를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Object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단추 여기 단독 아이템 그 사이에 쓰는 건 없으니까 뭐 이렇게 쓰셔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자, 이 정도의 태그를 한 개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여기서 여기 있는데 total page가 1보다 클 때만 보여주게 되고요. 여기다가 page object라는 항목이 있는데 얘는 page object를 이렇게 해서 넣어 주시면 되고요. URL은 뭐 list.do로 할 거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list.do로 계속 하고 계시죠. 이해되시겠죠? do로 해서 사용하시면 JSP면은 list.jsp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예, 이렇게 쓰는 걸로 사용하시면 되겠고, 이제 이거 돌렸을 때 오류가 나면 안 되니까 여기서 리스트가 지금 가져왔을 때 리스트 가져왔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시면 2페이지 말고 1페이지 페이지를 안 쓰고 이제 새로 고침을 엔터 쳐서 가시면 이제 현재 데이터는 있지만 그 2페이지가 넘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그 pagination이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글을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몇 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배우시고 계시는 게 스프링인데 스프링 뭐 이렇게 써가지고 스프링이라고 쓰겠습니다. 스프링 작성자 뭐 이영환 쓰시고 비밀번호 쓴 다음에 엔터 쳐가지고 이제 등록을 몇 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저희가 한글로 스프링이라고 씁니다. 스프링 쓰시고 그 몇 가지 데이터를 써가지고 작성을 하시면 되겠죠. 작성을 해보시면 스프링 네 글자 이상이 된다. 그래서 그 제목 네 글자 이상 괜히 썼나봐요. 한 세 글자 이상으로 해놓을 걸. 빅데이터 관련해서 이제 빅데이터 홍길동 이렇게 쓰시고 비밀번호 잡고 그 다음에 엔터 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되셨나요? 이렇게 들어가게 되시고요. 그 데이터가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들어갔습니다. 네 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지금 파이썬에 해당되는 것도 배우시는데 파이썬 이제 프로그램 쓰시고 이제 파이썬이다 이렇게 쓰시고 김경선 선생님 한번 더 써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몇 개 써서 이제 집어넣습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집어넣고요. 데이터를 이제 왕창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먼저 이렇게 쓴 것을 여기 보드에 관련된 것을 이제 SQL Developer에 오시고요. Developer에서 자바 00에 지금 현재 localhost 밑에 자바 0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됐고 보드 테이블을 복사를 하는 query를 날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보드 테이블의 데이터 전체를 복사해서 다시 넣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sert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insert into라고 쓰면 되고 board인데요. 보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oard인데 이제 select 문장을 이렇게 써가지고 select 쓰시고 됐죠? select 쓰시고 집어넣어야 될 게 이제 넘버는 이제 select에서 가져올 때 sequence에서부터 가져와야 돼요. 그 board_seq 점 next value, next value 해서 가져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elect에서 타이틀은 타이틀 D 테이블에서 가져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content 가져와야 되죠. content. 그 다음에 writer 가져와야 되죠. writer. 나머지는 디폴트 값입니다. 디폴트 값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질적으로 values가 여기서 select에서 가져왔으니까 어디서부터 찾아오냐면 from 써야겠죠. select from 써가지고 from board, board에서부터 가져와서 이제 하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 가로 닫고 하겠습니다. 세미콜론 찍겠습니다. 지금 오류는 없죠. insert into board에다 insert 하는데 select 한 걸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insert를 하게 되는 거예요. 됐으면 이제 마지막 한번 시키겠습니다. commit 해가지고 세미콜론 한 개 찍어주세요. commit 되셨나요? 네. 복사하고 이제 듣는 거죠. F4키 누르시면 이제 데이터가 이렇게 해서 오류 났네요. 충분하지 않다. values에서 보드, 아, 이거 보드 테이블에서 어떤 거를 insert number, 그 다음에 title, content, writer 부분을 넣을 거다. 이렇게 써주시고 이게 지금 보드만 쓸 때는 column들이 전부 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충분한 열이 있어야 되거든요. 현재 없다 보니까 오류 났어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 거라서 하나, 둘, 셋, 넷. 아, 비밀번호 넣으셔야 됩니다. 비밀번호. 비밀번호 PW, PW도 넣으셔야 되고 맨 끝에 PW 한 개 더 추가시켜 주세요. PW도 찾아와서 집어넣는 걸로.
됐죠? 네. 해주시고 이제 F4 누르세요. F4 누르시면 이제 삽입됐고 commit됐고 이렇게 나오시게 됩니다. 되셨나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쪽에서 그 브라우저에 가셔서 새로 고침하시면 이제 이렇게 데이터가 나오는 거죠. 데이터가 나오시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10개예요. 딱 10개. 딱 10개라서 pagination이 안 생겼어요. 안타깝게도. 아시겠죠? 예. 그러면 이제 데이터를 더 만들어야 되겠죠? 더 만들려면 이쪽에 이제 다시 오셔가지고 F4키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10개 행이 됐으니까 20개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20개. 그럼 여기서 2페이지까지 나와야 되겠죠? 새로 고침하시면 이게 페이지가 1페이지, 2페이지 이러면서 나오게 되고, 되셨나요? 나오시게 되고 이제 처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몇 번 더 이제 2페이지까지 있는데 이걸 F4키를 누르면 이제 4페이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하면 이렇게 4페이지 이런 식으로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DB 처리를 데이터를 또 많이 만드는 것들에 대해서 testing 때문에 그 insert를 계속 해가지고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집어넣어 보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이제 그 에너지 소모를 너무 많이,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DB에서 한 몇 개는 그래도 샘플로 집어넣고 검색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몇 개는 샘플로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해서 데이터를 좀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서 저희가 F4키를 이제 더 이렇게 몇 번 눌러서 데이터를 많이 집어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새로 고침을 하시면 testing하기 위해서 새로 고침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시고 버튼들을 눌러보는 거죠. 5페이지 클릭하면 이제 5페이지로 이동했고요. 맨 끝으로 가면 이렇게 이제 맨 끝 페이지로 가게 되고요. 그 맨 앞에 1페이지죠. 그 다음에 그룹의 앞에 해서 그룹의 앞에 11번으로 가죠. 요 클릭하면 21번으로 가고 잘 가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testing을 한번 해보시면 잘 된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으실 거예요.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pagination 부분도 그냥 잘 되네요. 그 마우스 이게 힌트 준 거 보이시죠? 힌트. 예, 이렇게 해서 준 것도 이제 소스를 뒤져보시면 이거 어떻게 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으십니다. 참고하셔서 하시고 pagination까지 전부 다 저희가 완료를 했습니다..